자, 이번 시간에는 파랑새는 멀리 있지 않고 귀인은 두번 다시 오지 않는다. <laughs> 뻔한 거죠. 그래서 들을 사람은 듣고 뭐 필요 없는 사람은 안 들어도 됩니다. 자, 파랑새는 멀리 있지 않고 귀인은 두번 다시 오지 않는다. 파랑새 이야기는 잘 알죠. 파랑새는 사실상 대부분의 파랑새는 가까이 있고 집에 있습니다. 집이 천국의 극락이죠. 그리고 평범한 것이 곧 비범한 것입니다. 진리는 평범한 것이 있다. 쉬운 것이 있다. 단순한 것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가까이 있고 쉽고 단순한 것은 우습게 생각하죠. 저 멀리 있고 복잡하고 어렵고 이런 것에 진리가 있고 귀한 것이 있고 이익되는 것이 있는 줄 알죠. 그래서 이 파랑새 이야기가 어떻습니까? 법화경인 집 나간 탕자, 돌아온 탕자, 이 이야기가 법화경에 있고 또 성경에도 있습니다. 또 불교 보면 십우도라고 있죠. 그리고 화엄경 입법계품에 선재동자가 53 선지식을 찾아 헤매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는 부처 예수 제갈공명을 멀리서 찾는데 부처 예수 제갈공명의 화신이 정상적인 부모입니다. 그리고 천국과 극락을 갖다가 죽고 난 뒤에 찾는데 정상적인 부모가 있는 곳이 교회이고 성당이고 절이고 극락이고 천국이다. 그리고 정상적인 가정이 극락이고 천국이다. 교회고 절이고 성당이다. 이거 바로 지금 바로 알아야 됩니다. 늦으면 후회한다. 그리고 귀인이 뭡니까? 우리를 갖다가 엄청난 복과 행운과 가르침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사람.
비약적인 부귀를 줄 수 있는 사람, 30년 공부를 1년에 단축해 줄 수 있는 사람, 10년 공부를 1년에 단축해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게 귀인이죠. 이런 귀인을 만나냐 안 만나느냐, 뛰어난 사부를 만나냐 안 만나냐에 따라서 인생이 180도로 달라지고 천양지차로 차이가 난다. 그래서 명리학에 보면은 무슨 귀인, 무슨 귀인 이런 게 있어요. 그 중에 제일은 천을귀인이죠. 근데 우리가 귀인이 나타나면은 못 알아봅니다. 그 이야기가 어디에 나옵니까? 불교에 많이 나오죠. 불교에서 부처님을 친견하게 해달라고, 관세음보살을 친견하게 해달라고 백일기도 천일기도를 드렸어. 근데 부처님이 꿈에서 현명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관세음보살이 직접 나타나요. 그러면은 그 몰라보죠. 왜 뭐 거지로 나타나고 이렇게 하니까, 어린애로 나타나고 이러니까. 근데 지나고 나서 아차 싶죠. 그런데 다시는 만날 수 없다. 왜 만날 수 없습니까? 버스는 기다리면 또 오지만 이 버스는 한 번밖에 안 오는 임시 특별버스이기 때문에 다시는 안 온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비약적인 발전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귀인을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타고난 사주팔자에 귀인이 있으면 오겠죠. 근데 없는 사람은 기도해야 된다. 있는 사람은 빨리 좀 오도록 하고, 사주팔자에 나 있는 보다도 더 높은 차원의 귀인이 오도록 해달라고 하면 기도해야 된다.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 본인이 기도하면 좋고, 자식이 못 알아들으면 부모가 대신 기도해주면 좋죠. 지가 기도하는 것보다 타인이 기도를 해주면 최소 3배 이상의 효과가 납니다. 자, 오면 알아보고 극진히 대접하고 따르고 배워야 되겠죠. 이 귀인은 누굽니까? 파랑새는 누굽니까? 여자일 수도 있고, 조강지처일 수도 있고, 사부일 수도 있고, 선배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상사일 수도 있죠. 후배일 수도 있고. 근데 우리는 모르고 하대하고 쫓아가고 무시하고 반발하고 모르고. 그래서 지나고 나서 아차, 그 양반이 내 인생의 귀인이었구나. 그리고 잡으려고 하면 안 돼. 다시는 못 잡는다.
귀인이 잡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모든 작은 조직이든 큰 조직이든 간에 유비와 제갈공명의 조합이 있어야 된다. 덕 있는 보스와 전략전술이 뛰어난 참모의 조합이 있어야 된다. 충성심 있고 전략전술이 뛰어난 유비가 관우장비하고 도원결의를 맺고 여차저차 황건적이가 홍건적이가 뭐 톱을 한다고 난리치겠습니다만 제대로 안 됐죠. 늘 실패만 했다. 그래서 고민 고민하고 있는데 사마휘 수경 선생이라는 사람이 유비, 덕 있는 유비의 인물됨을 알아보고 뭐라 그럽니까? 봉용 봉추, 와룡 봉추 두 사람 중에 한 사람만 얻으면은 천하를 통일할 수 있다 그랬죠. 자, 봉용 와룡은 누굽니까? 제갈공명이고 봉추는 누굽니까? 방통 선생이 있죠. 그래서 유비가 그 말을 찰떡같이 알아듣고 제갈공명을 삼고초려해서 들고 와서 적벽대전에서 오나라와 힘을 합쳐서 조조를 물리치고 행주를 차지하고 행주를 발판으로 촉나라까지 차지해서 촉나라 황제가 됐죠. 그래서 귀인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오면은 알아보고 극진히 대접하고 따르고 배워야 된다. 놓치면 안 된다. 다시는 만날 수 없다. 왜? 버스는 기다리면 또 오는 게 아니고 단 한 번밖에 오지 않는 임시 특별 버스이기 때문이다. 근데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내가 몰라서 파랑새를 몰라보고 귀인을 몰라보고 놓쳤어요. 놓쳤는데 다시 잡아보려고 해도 되지가 않는다. 왜? 한 번밖에 오지 않는 임시 특별버스는 떠나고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후학들은 이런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라는 뜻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파랑새는 멀리 있지 않고 개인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